우리는 지난 50년 중에 40년 동안은 위대한 사도행전의 역사를 재현하는 교회가 되게 하자. 그래서 우리 교회의 방향이 뭐냐면 초대교회였어요. 초대교회의 부흥, 사도행전적 교회, 그것을 향해서 우리는 쫙 달려갔는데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 교회를 부흥시켜서 성경에 있는 그대로 3,000명, 5,000명이 돌아와고 회개하고 예배드리는 그런 교회가 되어졌습니다. 또다시 10여 년 전에 목표를 주신 것은 말씀으로 자신과 세상을 변화시키는, 우리가 위대한 사도행전의 역사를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셨는데 이제는 나도 세상도 바꾸는 그런 말씀의 교회가 더욱더욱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는 다민족의 문을 열어주신 그런 하나님의 은총을 또한 생각하는 이 아침입니다. 교회는 지난 50년으로 끝날 수가 없습니다. 또 다른 50년, 그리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계속 계속 교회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로 살아간다는 것, 어떤 의미가 있는지 오늘 본문 주의 집에 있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나눌 때에 다시 한번 우리의 교회 정체성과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지에 대한 하나님의 음성을 조용히 듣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주의 집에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 첫 번째는 주의 날개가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 7절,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교회는 주의 날개, 그 천사들, 그룹들, 그 지성소 위에 날개를 펴고 있는 그런 그 우리가 회막을, 성전을 알고 있습니다. 구약의 그 회막에 날개가 다 펼쳐있듯이 교회는 주님의 날개가 펼쳐 있는 곳입니다. 누구를 위해서? 세상에서 환난을 당한 우리들, 너무 힘들고 어려운 우리들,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며 그 날개로 품어주시는 품으심이 어디에요? 교회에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46편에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5절은 같이요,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멘. 주님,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래, 내가 기다리고 있다. 주의 성전에서 주님은 그 날개를 펴고 그 어미닭이 병아리를 품듯이 그래요, 내게로 와라, 내게로 와라 품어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었느냐, 얼마나 무서웠느냐, 이제 내 품에 와라. 주님께서는 성중에 성소에 계시고 그 새벽에 하여튼 새벽기도 나오고 하여튼 주의 전에 나오기만 하면, 예배에 나오기만 하면 우리 주님께서는 그렇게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주님의 따뜻한 날개에서 품으시는 은총의 자리에 있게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엄마하고 어린아들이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식사하다가 엄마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애야, 이 젓가락, 이거 뭐 젓가락은 아닙니다만 이 젓가락이 우리 이 밥 먹는 밥상 위에 설 수 있겠니? 젓가락은 좀 빼죽하잖아요. 어떻게 이 젓가락이 이 밥상 위에 서겠어요? 엄마, 설 수 있어. 어떻게 해요? 봐, 이렇게 놓고 요 위를 딱 잡고 있으면 되잖아. 섰잖아. 이 젓가락 혼자는 안 되지만 누군가 잡아주니까 쓰지. 너 인생 혼자 못 살아. 넘어져, 쓰러져. 하나님의 손이 붙잡아 줄 때 너는 흔들리지 않을 거야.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며 살아라. 그 소녀는 엄마의 그 교훈을 가슴 깊이 새기고 힘들고 어렵고 흔들리고 넘어질 때마다 아, 나는 일어서야지. 우리 주님의 그 능력의 손에 나는 붙잡혀서 살아야지. 다른 것 의지해봤더니 다 넘어져요. 같이 넘어져. 더 일찍 넘어져. 이것저것 의지했는데 주님 앞에 의탁했을 때 주님이 붙잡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큰 식품점을 이루는 그러한 일이 그 소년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주님의 그 날개를 펴신 곳에 나아가서 우리의 그 아픔과 두려움이 다독거려지는 그 은총을 누리고 그에게 우리의 짐을 내려놓는 날개 아래서의 놀라운 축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편 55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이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피난처로 가야 돼. 어떻게 살라고 그러세요? 어떻게? 주의 교회가 피난처예요. 교회로 달려나가는 것입니다. 빨리 달려나가는 것입니다. 힘들수록 내가 해결해야지. 뭘 해결해요? 우리가 뭘 어떻게 해결하냐고요. 우리가 다 넘어뜨리는 세상에서 우리는 주 앞에 나와서 우리의 짐을 맡기고 우리의 아픔을 내어놓을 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아픔도 치유해 주시고 우리의 짐도 맡아 주십니다. 주의 교회에 나왔다면 짐 좀 맡기고 가세요. 짐도 안 맡겨.
맡겼다가 또 축도 때 다시 싸가. 예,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 다 맡기고 이제는 훨훨훨훨 이제 주님 앞에 맡겼으니까 주님이 다 알아서 하실 거 아니겠어요? 주님께서 짐을 맡기라고 그랬는데, 우리 짐을 대신 져주신다고 그랬는데요. 우리가 주님의 날개 아래 가면요, 위로받아요. 그리고 우리의 짐이 눈 녹듯이 사라져요. 그리고 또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이사야 49장 2절에 보면 우리 같이 읽을까요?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주님께서 우리가 다 품으시는 동안에 위로해 주시고 짐 갖고 와, 갖고 와, 이것만 하시는 게 아니라 그때 주님께서는 그 그늘 안에 그 손을 가지시고 우리를 빚어주세요. 좀 더 강하게 만들어주세요. 우리가 피한다는 것이 소극적인 일 아닙니다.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주님, 주 날개 밑 즐겁도다. 주님 날개 아래 다 있으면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아픔을 치유해 주시고 슬픔을 즐겁게 만들어 주시고 짐을 덜어 주시고 우리를 그 시간 동안에 빚어줘요. 주 앞에 안겨 있을 때 주님께서 우리의 입을 강하게 만들어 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날카롭게 해주시고 무뎌지고 둔탁했던 것들을 고쳐주시는 그 시간, 주님의 날개 아래 있는 시간인 것입니다. 교회는 주님의 날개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교회는 생명의 원천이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들, 몸이 아주 막 힘들잖아요. 그럼 어디 가면 이 몸이 좀 다시 새로워지고 힘을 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미국에서는 좀 드물어요. 그래도 우리가 딱 떠오르잖아요. 어디 가냐? 예, 온천 가면 돼. 온천. 온천 가면요, 우리가 참 몸도 녹고요. 또 온천 그 비슷한 것이 이제 사우나 찜질방 되겠습니다만은, 예, 온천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겠죠. 그래도 거기 가서 다 우리가 목욕하고 또 우리가, 예, 구운 달걀 먹고, 예, 식혜 마시고, 그것도 비빔밥 팔면 비빔밥 먹고는 힘이 납니다. 예, 힘이 나요. 온천이 좋더라고요. 저도 한국에서 온천 가봤습니다. 아마 그 가족하고 간 적도 있고요. 아유, 장로님들하고 한번 간 적이 있어요. 예, 좀 힘들더라고요. 장로님들하고 같이 갔는데 쉽지 않은 그런, 예. <laughs> 그런데 여러분, 우리 뭐 찜질방도 가깝지 않고 온천 가는 건 뭐, 일본의 온천이 좋다, 한국의 온천이 좋다, 아무리 그래도 우리가 가기 쉽지 않아요. 진짜 좋은 데가 있어요. 영육이 회복되는 생명의 원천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8절 9절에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온천만 가도 우리의 힘이 나는 것 같잖아요. 거기서 뭘 먹고 또 우리가 좀 시간을 보내면 좀 새롭게 나오잖아요. 그러나 그것도 그날 저녁에 그 다음날이면 다시 피곤이 오는 거예요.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습니다. 교회 오면 생명의 원천이 있는 곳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있는 곳입니다. 예수님에게 빠지세요. 복락의 강수 안에 잠기세요. 은혜의 강물 안에 잠기세요. 그리고 풍족하게 살찐 것을 먹으세요. 그러면 새 힘이 나는 것입니다. 생명의 원천이 여기에 있습니다. 교회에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 정말이에요. 온천 갔다 온 사람 딱 티가 나잖아요. 얼굴이 방글방글, 피부가 맨실맨실. 생명의 원천인 교회 왔다 간 사람은요, 막 여기서 빛이 나요. 빛이 쫙, 힘이 쫙 나고요. 왜? 거기에 복락의 강수 안에 쫙 예수님의 좀 매력에 빠지세요. 우리의 신랑이신 예수님의 매력에 좀 푹 빠져보세요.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에게 좀 빠져보세요. 여기에 나온 것은 우리가 복락의 강수 안에 쫙, 은혜의 강수 안에 쫙, 생명의 원천이요, 십자가 내 구주, 내 소망, 그분에게 쫙 빠져서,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그 양식을 먹는 거예요. 복음을 먹고 성령을 마시고 주의 진리 가운데 다시 한번 나를 새롭게 하면서 우리가 이 교회에 왔다가 나갈 때는 생명의 원천에 왔다 가는 것이니, 갈 때마다 우리는 빛이 될 것이고 갈 때마다 힘이 날 것이고, 또 지치고 지치면 우리 어디 온천 뭐 못 가잖아요. 아니 거기 간들 뭐 어떻게 한다고요. 우리는 생명의 원천인 교회에 나와서 새 힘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새 힘을 얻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제 밤 11시에 여러분 뭐 하셨어요? 어젯밤 11시에 지금 약간 좀 뭐 하시려고 또 물어보시나? 예. 밤 11시에 저는 회의를 했습니다. 회의, 미팅을 한 거예요. 웬 밤 11시에? 아니, 제가 밤 11시에 줌 회의를 했는데요. 왜 그렇게 했냐면 저희 이 총회 산하에 뉴질랜드 노회가 있습니다. 뉴질랜드 노회가 있는데 거기는 지금 시간이 안 맞고 대부분의 목사님들이 two job three job을 뛰면서 목회를 하시는 거 다 어려워요. 그러니까 거기 주일날 오후 5시인가 이제 그렇대요. 그래서 주일 예배 끝나고 평일날은 좀 힘드니까 아이고 알겠습니다, 내가 시간 맞춥니다 하면서 같이 시간을 마치고 또 LA에 있는 목사님 또 여러분과 함께 그 미팅을 한 것이에요. 그렇게 하는데 뭐 많이 힘들잖아요. 여전히 이 시대가 미국에도 비슷한 일들이 많이 있고 뉴질랜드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선생님이 남자 학생이 자꾸만 여자 화장실 들어가서 너 왜 여자 화장실 들어가냐 그렇게 혼냈다는 거예요. 너 이러면 안 되지 했는데 그 남자가 남학생이 대답하더래요. 선생님, 나 여잔데요.
내가 오늘은 남자, 내일은 여자, 그전 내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왜 선생님 날 남자라고 그러고 여자라고 그래요? 난 내가 나를 갖다 만드는데. 그래서 고발해서 그 선생님이 기어코 이제 그 학교를 그만두게 됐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예요. 이런 유사한 이야기가 얼마나 많습니까? 너무 가슴 아픈 이 시대의 그 참담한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우리 목사님들과 함께 얘기한 거예요. 정말 우리가 뉴질랜드 또 뭐 저 서쪽이든 동쪽이든 이 시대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면서 그 연장선상에서 얘기를 하는데, 가장 큰 문제는 이 진리 문제, 말씀 문제, 그 영원한 것 문제, 그것을 찾지도 않고 또 찾아도 없다는 게 없다는 거예요. 이게 너무 이게 아니다 싶어서 갈망하는데 이 갈망을 채워줄 데가 너무 없다는 것이에요. 아, 교회 오늘 본문 있잖아요. 그곳에 그 정말 양식이 풍족한 것이고 복락이 넘치는 것이고 생명의 원천이 있는 것인데, 교회조차도 이런 말씀에 대해서 복락의 강수가 흘러넘치는지, 십자가의 그 생명이 넘치는지, 그것이 정말 예수님의 생명의 원천이 있는 곳인지 교회조차도 그런 데서 찾기가 힘들다는 이야기를 함께 나눴던 것입니다. 이 시대를 보세요. 이 시대는 정말 이 아모스 시대와 똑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 아모스 8장 11절부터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가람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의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아여 쓰러지리라. 세상은 풍요한데 왜 이렇게 기갈이 있습니까? 다른 게 아닙니다. 다른 것은 차고 넘치는 거예요. 차고 넘치는 거예요. 더 편해진 거예요. 그러나 없는 게 있습니다. 그들의 가람, 말씀을 찾는데 말씀이 없다는 게, 말씀이. 교회에서도 말씀이 희미해지는 거예요. 너무나도 자신감을 잃어가는 거예요. 아이고 뭐 내가 어떡하나 하면서 막 이 말씀이 희미해지는 거예요. 기쁨의 강물이 흘러넘치가 못하는 거예요. 교회가 생명의 원천의 역할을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듯 예수님이 계시면 거기서 샘솟듯한 생명의 원천이 계속 솟아날 텐데, 오기만 하면 그 교회 사이즈로 우리가 그 교회인가요? 아니에요. 예수님이 계셔야 교회인 것이에요. 1000명 10,000명 많이 모여도 생명의 원천이신 예수님이 무시가 된다면, 그 복음이 없다면 그것은 교회 역할을 못하는 것이고요. 한 명 두 명이 있어도, 한 명 두 명이 있어도 어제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목사님들이. 목사님 어떻게 지내세요? 예, 팬데믹 이후에 교회가 점점 약해지고 목사님 지금 집에서 가족 중심으로 예배를 드리곤 하지요. 이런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떤 목사님 따님은 그냥 아버지와 같이 예배 드리고 또 청년들이 더 있는 곳으로 가서 예배를 두 번 드리기도 하지요. 등등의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말씀을 붙잡고 이 진리인 말씀 붙잡고 그것이 생명의 원천이더라고요. 아무리 소수가 있어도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있는 것, 생명의 원천. 근데 이 시대는요, 뭐 아이들이나 청년들이나 장년들이나 이 말씀이 없어서 지금 비틀거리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에요. 말씀이 없어, 말씀이. 하나님이요, 우리 교회가 주님 오실 때까지 생명의 원천이 솟아나는 곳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곳에서 양식이 있고 이곳에서 마실 것이 있어서 영적으로 부유해지고 샘 얻어서 또다시 세상에 나가서 주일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는 생명의 원천입니다. 여러분들, 다른 데서 나의 그 회복을 누리려 하지 말고요, 교회에 오셔서 생명의 원천에 푹 잠겨서 새로워진 모습으로 나가는 귀한 예배 생활, 교회 생활 되기를 축원합니다. 생명의 원천에 오셨으니 담그고 가세요. 아멘. 살짝만 뿌리고 가고 딴 사람 잠긴 것만 보고 가고 자기는 그대로 가고 이러지 말고 우리 다 같이 쫙 잠겨서, 아멘, 쫙 잠겨서 가는 거예요. 쫙 기름이 쭉 쭉쭉쭉쭉쭉쭉, 아, 빛이 착착착착착. 예. 단어보다 이런 게 더 착착착착 축축축축. 아멘. 예. <laughs> 이러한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주의 빛이 교회에 있습니다. 9절 하반절입니다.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님의 빛이 있는 것이고 또 우리도 그 빛을 받아서, 그런데 이 빛이 자자자자자자자 커튼 다 내리세요. 이 빛은 여기 안에 빛입니다가 아니라 세상의 빛, 세상의 빛이 세상의 빛. 교회는 주님 앞에 와서 그 빛을 받아서 또 나가서 세상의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50년 전하고 지금하고요 상당히 달라졌잖아요. 50년 전하고 지금 달라졌는데 지금 이제 뭐가 많이 달라졌냐면 모든 기술 같은 데서요, 모든 영역에서 이 속도가 되게 빨라요. 너무 빨라요. 너무 빠른 것이에요. 자고 나면 스마트폰 산지 얼마 됩니까? 2개월? 예, 내일 가르쳐야 되겠습니다. 2개월만 지나도 다 바뀌어. 그러니까 얼마나 얼마나 빨리 바뀌는지, 2달 전에 산 거, 2년 전에 산 거, 이게 지금은 또 다른 스토리가 됐다니까요. 과거에 과거. 모든 게 스마트폰만 아니라 이게 얼마나 세상이 빠르냐고요. 근데 교회는 어떤 곳이에요? 교회는 우리는 보수 교회잖아. 우리는 전통을 잘 이렇게 지키는 교회잖아. 그래서 우린 세상과 아이고 담을 쌓는 거야. 여러분들, 교회가요 있어요. 세상이 있어요. 이렇게 대립하는 것이 교회는 아니에요. 그런데 교회인지 세상인지 뜩 엉겨붙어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 사람이 교회 사람인지 세상 사람인지 이것도 아니에요. 교회는 세상을 바꿔야 돼요. 빛을 비춰야 돼요. 근데 이 세상이 얼마나 빠르냐면 너무너무 빨리 간다니까요. 그런데 세상이 이길 수 없는 것이 있으니, 그 속도가 있으니 빛의 속도는 못 이겨요. 빛의 속도는 못 이긴다고. 근데 우리 빛으로 삼아주셨는데 예전에는 교회가요 세상을 이끌었다니까요. 우리가 모든 시스템이나 모든 문화나 모든 영역이나 도덕성이나 하여튼 그 모든 그 면에 있어서 야, 교회 다닌다 그러면 다르게 봤다니까요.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그래? 하는 것은 교회를 갖다 먼저 딱 인정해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게 어디냐 이거예요. 세상의 속도에 교회는 아예 포기했어. 안 돼요. 교회는 주의 빛이 있는 곳이고 우리가 그 빛을 보리라. 우리가 그 빛을 받아서, 여러분 보세요. 이사야 60장 1절부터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은 네 위에 나타나리니. 3절 4절 같이요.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겨 올 것이라. 아멘. 여러분들, 교회가 빛을 발하면 세상의 나라들이, 세상의 왕들이, 세상의 남자 여자들이 모두가 다 다시 교회로 마저. 세상은 속도가 있지만 방향이 없어. 방향이 없다니까. 방향이 그냥 뛰고 보는 거야. 뛰고 보는 거예요. 막 달리는데 왜 뛰는지 몰라요. 또 저기라고 방향이 있는 듯 하고 달려가면 신기루야, 신기루. 그렇게 빨리 성공해보고 빨리 올라가보고 빨리 다른 박질 했는데 가보니까 이것이 뭔데? 내가 이것을 위해서 내가 이것을 이렇게 달려왔나? 이것을 위해서 내가 인생을 이렇게 내가 허비했나? 이게 뭔가? 이런 세상이에요. 방향이 분명한 것은 교회밖에 더 있어요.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진리요 생명이신 그 주님을 향한 방향을, 푯대가 분명한 것이 교회뿐입니다. 거기에 우리는 속도를 해요, 속도를 확 달리고 빛의 속도, 빛의 속도로.
목사님, 목회를 어떻게 하시렵니까? 예, 합니다. 빛의 속도로. 응? 목사님, 선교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합니다. 빛의 속도로. 빛의 속도로 해야 돼요. 교회는요, 청년들이요, 우리 장년들이요, 우리 다음 세대도 마찬가지예요. 이 빛의 속도로, 우리가 이 빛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쫙 비치고 이게 속도를 내면서 이 세상을 끌고 가야 돼요. 끌고 가야 돼요. 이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좀 잠깐만 묵상하세요. 예, 제가 좀 내고 있죠? 속도 안 내고 있죠? 그냥 어리버리 하면 안 돼요. 퀸즈 장로교의 이 속도감은요 또 달라야 돼요. 우리가 이 세상을 주도해야 된다니까요. 세상에 영향력이 있다는 게 빛이 빛보다 더 영향력이 어디 있어요? 환하게, 힘있게, 빠르게 지쳐서는 안 되는 거예요. 교회니까 대충 하고, 우리는 보수교회니까 대충 우리는 옛날 것을 생각하고, 여러분들 우리가 생명의 원천이신 예수는 붙잡아야, 십자가는 붙잡아야, 말씀은 붙잡아야, 진리는 붙잡아야죠. 성령을 우리가 삼아야 되죠. 이것은 바뀌지 않잖아요. 주의 날개 우리가 참 너무나 귀하잖아요. 우리 교회 너무나 귀하잖아요. 그러나 이 놀라운 이 진리의 내용들이 우리를 하여금 오늘 발걸음을 무겁게 하며 옛날 말을 회상하며 그랬지 그랬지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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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전진하는 것이 교회인 것입니다. 아, 목사님 50년 이렇게 빨리 달려왔는데 좀 쉬었다가요. 뭘 쉬어요, 뭘 쉬기는. 또 달리는 거야, 또 달리는 거야. 언제가 우리의 마지막인지 모르게. 교회는 달리다가 죽는 것이 교회예요. 달리다가 죽고 달리다가 죽고 죽는 게 아니에요. 천국 가고 달리다가 천국 가고 달리다가 천국 가고. 뒤에는 걱정도 하지 마세요. 뒤에는 걱정도 하지 마세요. 우리가 잘 달리면 후배들이 잘 따라올 것이고, 우리의 자녀들이 잘 따라올 것이고, 하나님 또 계시면서 우리는 떠나도 주님은 계신 교회니까는 그 일들을 걱정하지 말고, 내가 오늘 다 힘썼고 죽으면 내가 어떡하지? 괜찮아요. 저도 여러분도 괜찮아요. 오늘 힘을 다 쏟고 내일 생명을 또 연장해 숙여주면 내일도 최선을 다하는 것이고, 오늘 불러가면 할렐루야 하는 것이고, 걱정도 하지 말고 주 앞에 가면 되니 잘 달려야 돼요. 바르게 잘 달려야 돼요. 슬슬슬슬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사님, 예, 저한테 그러지 마세요. 오늘 말씀이 주의 빛을 본 자들입니다. 주의 빛으로 일어서야 되는 것입니다. 그 속도와 그 방향과 그 따뜻함과 그 열정을, 그 놀라운 역량을 가지고 교회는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섞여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세상에 들어가는 것이에요. 세상을 들어가서 세상을 바꾸는 것이 교회인 것입니다.
지금 교회가 어떤 모습에 있는가? 너무 타협하는 것이에요. 너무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에요. 그냥 그냥 눈치 보고 있는 것이에요. 눈치 보라고 우리 갖다 주님께서 생명을 던져서 우리 갖다 구속해서 뽑고 또 뽑아서 우리 갖다 구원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러한 교회로 삼으셨습니까? 세상 눈치나 보고 그렇게 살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이 다시 우리 주님의 왕되심 앞에 무릎 꿇을 때까지, 세상아 무릎 꿇어라. 진짜 왕이 여기 계시다. 구속의 주가 진짜 왕이다. 왜 그것을 모르고 맘 함부로 사느냐? 엉뚱한 방향으로 가고 있느냐? 다시 방향을 돌이켜라. 세상아, 세상아, 진정한 빛을 비추면서 주 앞으로 돌아오도록 우리는 그러한 삶을, 그러한 사명을 감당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의 집에 있는 것이 있습니다. 주님의 날개가 있습니다. 그 품 안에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이리 오라. 예, 주님 흔들지 않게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빚어주시고, 아멘. 생명의 원천에서 우리가 다 푹 잠기게 하시고 일어설 때는 주의 기름으로 확 넘치게 하고 그 말씀의 광명으로 확 힘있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세상을 바꾸는 세상의 속도를 우리 교회를 못 따라오겠네 손들게 만들어야 돼요. 창의력과 열정과 헌신과 그 모든 것이 빛의 속도 된 줄로 생각하지 말고, 달리지 않으면 교회는 또 넘어지는 것이고 자전거 타다가 가만 있으면 자전거도 넘어지는데 빛의 속도로 주님 오실 때까지 달려갈 교회가 한눈 팔고 넘어지고 쓰러지면 이 세상은 어디에다 희망을 걸겠습니까? 이 세상은 무엇을 바라보면서 힘을 얻겠습니까? 교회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먼저 일어서서 힘있게 달릴 때에 세상도 바르게 달려갈 그 놀라운 역사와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